MBC와 영탁 간의 갈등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으며 대중문화와 미디어, 팬덤의 역학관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과 방송사 간의 대립을 넘어 현대 미디어 환경에서 팬덤의 힘과 역할, 그리고 언론과 대중 간의 상호작용을 재조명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모든 논란은 MBC의 프로그램 실화탐사대가 영탁에 대한 부정적 보도를 내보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실화탐사대는 한국 사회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사건의 이면을 파헤치며 대중의 주목을 받아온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영탁을 다룬 방송 이후 그의 팬덤과 대중 사이에서는 격렬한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프로그램은 그의 과거와 행동을 부정적으로 그리며 영탁에 대한 비판 여론을 형성했고, 이는 그의 팬덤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MBC의 영탁에게 공식적으로 사과할 것을 요구하며 방송사 앞에서 집회를 열고 강경 대응에 나섰습니다. 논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최근 MBC가 영탁의 소꿉친구로부터 영상을 확보하기 위해 무려 10억 원이라는 거액을 지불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영상에는 영탁이 길거리에서 길고양이와 개들에게 먹이를 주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고 알려졌습니다. 길거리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며 그들을 보살피는 그의 모습은 인간적인 따뜻함과 진정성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팬들과 대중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는 콘텐츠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MBC는 이 영상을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왜 MBC가 이 영상을 공개하지 않기로 했는가에 대한 의문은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부 팬들은 방송사가 영탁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유지하고자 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실화탐사대 방송 이후 대중의 시선은 영탁에게 부정적으로 기울었고, 만약 이 영상이 공개되었다면 여론이 다시 그의 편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가능성으로는 영상의 저작권 문제나 다른 이해관계가 얽혀 있었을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10억 원이라는 거액을 들여 영상을 구매한 후 비공개로 유지했다는 점에서 방송사의 의도를 둘러싼 음모론적 해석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영탁의 팬덤은 단순히 온라인에서 목소리를 내는 데 그치지 않고 그의 이미지를 재구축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동에 나섰습니다. 팬들은 그의 고향 주민들을 인터뷰하며 영탁이 어릴 적부터 효자였고 어른들에게 공손했으며 타고난 노래 실력으로 주목받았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런 증언들은 그의 인간적이고 긍정적인 면모를 강조하며 팬덤의 노력으로 대중의 시선을 조금씩 바꾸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고향 주민들의 증언은 영탁이 단순히 인기 있는 스타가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훌륭한 인물이라는 점을 부각하려는 팬덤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이는 단순히 감정적 지지를 넘어서 팬덤이 미디어의 보도에 대응하고 스타의 이미지를 관리하려는 능동적인 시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MBC와 영탁 팬덤 간의 갈등은 현대 미디어 환경에서 팬덤의 역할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과거에는 언론과 방송사가 스타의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압도적인 힘을 가졌지만 이제는 팬덤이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해 적극적으로 미디어 서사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콘텐츠 소비자를 넘어 자신이 지지하는 스타를 보호하고 미디어의 부정적 서사에 대응하는 강력한 집단으로 변모했습니다. 이번 사건에서 팬덤은 단순히 항의에 그치지 않고 고향 인터뷰, 영상 공유, 집회 개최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영탁을 옹호하고 그의 이미지를 개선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행동은 미디어와 대중문화 소비 양식의 변화를 상징합니다. 팬덤은 이제 단순히 스타를 지지하는 집단이 아니라 미디어와 스타의 관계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중요한 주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MBC 본사 앞에 수십 대의 경찰차가 출동했다는 소식은 사건이 단순한 논란을 넘어선 사회적 문제로 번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경찰이 투입된 이유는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팬들의 시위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찰 출동은 팬덤과 미디어 간의 갈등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표현의 자유와 언론의 역할에 대한 논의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영탁과 MBC 간의 갈등은 단순히 개인적인 논란을 넘어 대중문화와 미디어의 역할, 팬덤의 힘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미디어와 스타, 팬덤 간의 역학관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대중이 이러한 변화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영탁의 소꿉친구 영상 구매와 비공개 결정, 팬덤의 적극적인 대응, 경찰 출동 등은 모두 현대 대중문화 환경의 복잡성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논란을 넘어 미디어와 팬덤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대중문화 소비 방식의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앞으로의 전개는 불확실하지만 이 사건이 대중문화와 미디어의 미래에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할 것임은 분명합니다. 팬덤의 힘과 미디어의 역할, 스타와 대중 간의 관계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대중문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논란으로 끝나지 않고 미디어와 팬덤, 그리고 대중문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